자, 구십구 퍼센트의 고수들은 다 이 방법으로 공을 치고 있어요. 꺾어놓고 이 상태에서 옆에 사람이랑 악수하는 느낌으로. 이거를 우리 오늘 같이 배워볼 거예요. 이게 골프에서 되게 중요한 비밀인데, 골프에서 이 테이크백 때 이렇게 지금 평행으로 놨죠. 요 평, 평행으로 놓은 상태에서 그냥 여기에서 툭, 내가 마치 요렇게 손목을 꺾었다가 여기 있는 옆에 있는 사람이랑 그냥 악수를 한다는 느낌으로 가는 느낌이 엄청 엄청 중요해요. 자, 다시 꺾어놓고 여기에서 툭, 그냥 옆에 있는 사람이랑 악수를 한다. 요 느낌만 갖는 거예요. 요 앞에 있는 옆에 있는 사람이랑 그냥 악수를 한다. 대부분은 이 힌지를 오다가 여기에서 탁 때리는 힘으로 대부분 공을 쳐요. 그게 아니라 우리가 오늘 연습해야 될 건 손목을 꺾어 놓고 툭 옆에 있는 사람이랑 악수를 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 우리의 손목의 느낌은, 자, 손목만 보세요. 힌지 걸었죠. 건 상태에서 그대로 가서 옆 사람이랑 악수를 하는 거예요. 대부분은 이렇게 힌지를 각도를 유지했다가 여기에서 때리는 힘으로 쳐서 옆 사람이랑 악수를 할 수 없어요. 우리 느낌은 힌지를 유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옆 사람이랑 악수를 하는 느낌이에요. 자, 이 느낌을 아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로테이션이라는 건 힌지를 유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가게 되면 손바닥이 오른쪽을 본단 말이에요. 이때 살짝 돌려줘서 옆 사람이랑 악수를 하는 느낌이 이 로테이션이라는 느낌이에요. 프로 임팩터로 연습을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 느낌을 그대로 프로 임팩터로 설명해주면 힌지를 유지한 상태에서 옆 사람이랑 악수를 하면 노란 공이 이렇게 오른팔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자, 잘못된 로테이션의 느낌은 이 상태에서 손목을 풀어서 공이 바깥쪽으로 빨리 빠져나오는 느낌, 혹은 이 상태에서 덮어서 공이 빠져나오는 느낌이 아니라 우리는 이 상태에서 옆 사람이랑 악수를 해서 공이 이렇게 왼팔 안쪽으로 올라오는 느낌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나중에 풀스윙으로 했을 때도 이렇게 공이 올라올 수만 있으면 공은 엄청나게 똑바로 가고 다운 블로우도 잘 되고 비거리도 늘 수 있는 어, 비법이 이 프로 임팩터에 다 있는 거예요. 제가 임팩트 때 많은 분들한테 임팩트를 멈춰보세요 라고 하면 프로들은 대부분 공이 맞기 전 임팩트를 이렇게 멈춰요. 하지만 많은 골퍼분들한테 이걸 멈춰보라 그러면, 자, 보세요. 제가 임팩트 치기 전에 멈춰보세요 하면 저는 이렇게 멈출 수가 있어요. 근데 이 힌지를 유지하지 못하고 많은 골퍼분들은 잘 오다가 멈춰보세요 하면은 이걸 이렇게 쳐버려요. 그래서 임팩트 직전에 정확하게 멈출 수 있는 연습을 제가 굉장히 많이 시키는 거고, 이 힌지를 빨리 써버리냐 아니면 잘 기다려주고 여기에서 그냥 악수하는 느낌만 주냐가 골프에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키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연습을 처음 할 때는 손목을 꺾어서 평행으로 만들어 놓고 그냥 옆 사람이랑 악수를 한다 라는 느낌. 공이 어떻게 맞던 그냥 이 느낌만 느껴서 공이 퉁퉁 튀겨, 튕겨 나가는 느낌만 느끼는 거죠. 꺾어 놓고 옆 사람이랑 악수. 지금 임팩트 소리가 엄청 좋잖아요. 이게 바로 눌려 맞는 느낌이에요. 자, 꺾어 놓고 내려 찍는 것도 아니고 공을 때려버리는 것도 아니고, 우리 느낌은 그냥 손목 힌지 유지했다가 그냥 기다려주는 거예요. 옆 사람이랑 악수만 한다. 이 느낌을 가지고 꺾어 놓고 그 다음에 악수하면서 하체까지 좀 더 써주면 공이 더 멀리 나가는 거고, 또 백스윙에서 꺾어 놓고 어깨 회전까지 했다가 스윙하면 공이 더 멀리 나가는 거고. 그래서 결국 키는 우리가 여기에서 조금 잘못 올라가고 조금 잘못 내려와도 이 구간에서 힌지만 정확하게 유지해서 옆 사람과 악수를 할 수 있다면 공은 똑바로 멀리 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백스윙을 일정하게 할 시간도 다운스윙을 일정하게 할 시간도 없다면 우리가 오늘부터 연습해야 되는 건 이 임팩트 구간에서 얘를 때려버리면서 우리가 잘못된 로테이션으로 이렇게 로테이션을 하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힌지를 유지한 상태에서 악수를 한다는 느낌만 주는 거예요. 자, 연습장 갈 시간이 없다면 프로 임팩트 하나 구매하셔서 꺾어놓고 공이 들어오게 이 느낌이라도 집에서 계속 연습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집에서 이 연습만 하는 것만으로도 방향성도 좋아지고 다운 블로우도 굉장히 쉽게 쉽게 될 거예요. 계속 계속 보여드릴 테니까 천천히 여러분들 따라 해볼게요. 꺾어놓고 이 상태에서 투. 요게 어느 정도 됐다고 하면 채를 거꾸로 잡고 하나, 둘. 힌지를 정확하게 안 쓰고 있다면 당연히 손보다 헤드가 늦게 따라오면서 임팩트가 될 거고, 이 느낌에서 만약 잘못하고 있다면 순간적으로 계속 헤드 끝이 날아갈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인위적인 이 손목의 힘으로 공을 치고 있으니까. 이게 아니라 골프는 이 느낌을 가지고 와서 몸이랑 힘을 써서 공을 치는 거지, 요 작은 근육으로 스피드를 아무리 내봤자 이 스피드는 얼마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지고 와서 이 느낌으로 우리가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꺾어놓고 이 상태에서 옆 사람이랑 악수, 이렇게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요 부분 임팩트 때 손이 허리까지 왔다가 허리까지 갔을 때 이 힌지를 얼마나 잘 유지하면서 왼손을 돌려줄 수 있, 있느냐가 골프에서 굉장히 중요한 키가 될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오늘 제가 했던 연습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레슨은 아마 여러분들이 골프를 치면서 가장 시간을 많이 쏟아야 되는 그 연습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또 모르는 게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제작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